오늘은 아는 마음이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 수행하고 있죠? 네. 열심히 하고 있죠? 우리 수행자들을 딱 잘라서 분류할 수는 없겠지만 굳이 분류해 본다면은 이제 세 단계 정도로 분류할 수 있겠죠. 맨 처음에는 수행의 주제가 대상인 사람들. 그러니까 엉덩이 느낌 가서 엉덩이 느낌 알고, 손의 느낌 가서 손의 느낌 알고, 소리에 가서 소리를 알고, 이렇게 대상을 갖고 수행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우리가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 대상 가볍게 알아라. 자유롭게 대상을 바꿔줘라. 수동적으로 알아라. 무의지적으로 알아라. 이걸 계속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야 되고, 자유롭게 만들어야 되고, 물러나는 마음이 되어야 되고, 이렇게 가볍고 자유로운 알아차림을 계속해 나가야죠. 그렇게 계속해 나간다면 자연스럽게 마음을 보는 것으로 가요. 우리가 마음이라고 하면 너무나 멀어 보이고 마음을 본다는 게 그게 어떤 건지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은 뭔가 좀 대단한 것 같이 느끼고 하겠지만 실제로 알게 되면 별것 아니에요. 어찌되었든 이렇게 대상을 중심으로 수행하는 분들은 대상을 갖고 기본적인 우리의 수행적 방법들, 띄엄띄엄 알아가는 것, 수동적으로 알아가는 것, 무의지로 알아가는 것, 이걸 계속해 나가셔야 돼요. 그렇게 알아차림이 계속 이어져 가셔야죠. 그렇게 알아차림이 계속 이어져 가다 보면은 어떤 경험을 하게 되는가? 내가 수행하려는 생각이 없는데 수행하고 있어요. 나는 미얀마에 있을 때 이런 걸 맨 처음 알았던 것이, 내가 법당에서 좌선하고 방에 들어왔는데 잘라고 이제 모기장을 치고 있는데 모기장을 치고 있는데 내가 수행하고 있더라고요. 모기장을 치고 있었어요. 목적의식이 있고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그쪽으로 많이 쏠리죠. 모기장 치는 동작에 많이 쏠려요. 모기장 치는 동작에 내 마음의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마음 물러나 있고 뭔가 알면서 모기장을 치고 있더라고요. 그때 내가 그 알아차림의 가속도, 이걸 우리는 가속도라고 그러죠. 알아차림의 가속도를 처음 확인해 봤어요. 그리고 한 번은 법당에서 좌선하고 점심시간 되어서 좌선 마치고 방에 가고 있는데, 시호민에서 방으로 움직이는 그런 티크목으로 된 덱이에요. 나무 길을 이렇게 걷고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이 걷고 있었어요. 아무 생각 없이 걷고 있고 수행하려는 마음을 전혀 안 내고 있었는데 마음이 내 안에 있더라고요. 마음을 내 안에 두면서 그렇게 걷고 있었어요. 그때 내가 알았죠. 아, 수행하고 있구나 라고 알았어요. 이렇게 마음을 내 안에 두면서 걸을 때 내가 대상들을 아는가?
그때는 내가 대상들을 알잖아요. 우리가 맨 처음 수행을 이야기할 때 대상을 갖고 수행하는 분 이렇게 말했잖아요. 대상을 갖고 수행하는 분들은 마음이 대상까지 가는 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걸으면서 수행하는 마음 전혀 없이 그냥 마음을 내게 두고 있고 걷기만 해요. 그때 내 마음은 어디 가는가? 내 마음은 대상에 가지 않아요. 그럼 어디 있는가? 어디 있다고 말하기 좀 애매하죠. 그냥 내 안에 있다고 좀 포괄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나를 향하고 있다고 좀 포괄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이런 상태죠. 이런 상태가 실제로 아는 마음을 아는 상태랑 똑같아요. 사야도께서 사람들이 아무것도 알려하지 않는 것이 수행하는 것이란 걸 모른다 이런 말이에요. 아무것도 알려하지 않는다. 아무것도 알려하지 않는다 해서 마음이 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게 아니고요. 마음의 중심은 내게 있는데 불구하고 아무것도 알려하지 않아요. 그 상태가 아는 마음을 아는 것과 똑같죠. 똑같아요. 물론 이해하는 분은 이해하겠죠. 이해하지 못하는 분은 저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이런 말 할 건데, 이렇게 이렇게 마음이 좋아진 분들, 이렇게 마음이 좋아진 분들 가운데 아는 마음이 이해되기도 하고 이해되지 않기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이제 굳이 나누면 두 번째죠. 단계에서. 어떨 때 마음이 좋을 때는 아는 마음이 이해되고, 어떨 때 마음이 안 좋을 때는 아는 마음이 전혀 마음이 안 와닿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이 두 가지 수행을 상황 따라서 알아서 해야죠. 아는 마음이 이해되지 않는다면 알아차림을 이어지게 해나가는 걸 계속해 나가야 되고요. 가볍게 자유롭게 세상을 알아가는 것, 마음의 관심을 계속 내게 두면서 여러 가지 것을 한꺼번에 알아가는 것, 그렇게 알아가면서 좀 수행이 된다라고, 잘 된다라고 마음의 힘이 좀 좋다고 느껴지면 아는가 묻고 아는가 확인하고, 아는가 묻고 확인하고, 그리고 확인이 안 된다면 또 아는 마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죠. 소리 듣고 있는데 소리 혼자 있는 건가? 내가 지금 엉덩이 느낌 알고 있는데 엉덩이 느낌 지 혼자서 내게 어떻게 알아지지? 이렇게 아는 마음에 대해서 관심 갖고 아는 마음을 생각하고 하는 것들, 그걸 통해서 대상과 함께 있는 것에 대해서 관심 갖고, 이렇게 아는 마음이 이해되기도 하고 이해되지 않기도 하고 이 애매한 상태에 있는 수행자들은 기본적으로 알아차림을 꾸준하게 잘 해나가시고, 그리고 마음의 힘이 좀 좋다고 느껴지면 항상 마음의 관심을 아는 마음 쪽으로 돌리세요. 아는가 묻고, 아니면 대상과 함께 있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사유하고, 그리고 만약 어떤 수행자께서 아는 마음에 대한 이해가 좀 분명한 것 같다. 나는 아는 마음을 이해한다. 이해하려 하면 항상 이해한다. 이해하려 하면 항상 이해한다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 단계로 말하면 세 번째죠. 만약 아는 마음에 대한 이해가 단순하고 나는 이해하려고 하면 아는 마음을 항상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은 그것만 계속 보면 돼요. 다른 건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것만 계속 알면 돼요. 계속 안다는 데 관심 갖고 안다는 것에 대해서 법의 방향으로 사유하고 대상과 함께 있는 것의 성질에 대해서 사유하고 관찰하고 계속 알아가고 그걸 계속 해나가시면 됩니다. 우리를 구성하는 모든 삶의 요소는 다 앎들이에요. 앎으로 이루어졌어요. 앎은 다 대상과 마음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해하고자 하는 것은 마음 쪽이죠. 그 마음 가운데 하나가 아는 마음이에요. 아는 마음이 다른 어떤 수행 주제보다 좋아요. 왜냐하면 색깔이 없죠. 우리가 안다고 표현하지만 화, 욕심, 분노, 공포, 초조, 기쁨, 행복, 환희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색깔이 없어요. 색깔이 거의 무채색이에요. 안다고 말하고 있지만 색깔이 무채색이니까 우리가 가치도 없어요. 그 존재, 존재 그 자체, 내지는 성질과 작용, 이렇게 순수한 법의 의미로 접근한 데 있어서 아는 마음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아는 마음을 이해하는 마음은요, 굉장히 법다운 마음입니다. 그렇게 안다는 것에 대해서 알아가고 계속적으로 알아가면 안다는 것에 대한 이해가 자연스럽게 생겨나요. 물론 아는 마음을 쉽게 이해한다 하더라도 아는 마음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심 갖기 위해서 개인적 노력이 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초반기에는. 근데 익숙해지면은, 익숙해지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아무것도 알려 하지 않는 그 상태가 아는 마음을 아는 상태예요. 그러면 아무것도 알려 하지 않은 상태가 아는 마음을 안다고 하는데 그때 아는 마음을 확인하는 게 분명한가? 분명하지 않아요. 사실 분명한 건 다 관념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확인하는가? 그냥 있는 듯이 느껴요. 뭔가 존재한 듯이 느낍니다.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애매한 표현이지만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사실은 지혜의 느낌이거든요. 내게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느끼지도 않아요. 근데 그 존재를 우리가 이해해요. 그래서 있는 듯해요. 그렇게 아는 마음을 계속 이해하면 돼요. 아는 마음을 계속 알아가면 됩니다.
그렇게 대상을 중심으로 수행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대상을 갖고 열심히 수행해야죠. 가볍게 알고 자유롭게 알고 수동적으로 알고 무의지적으로 알아가야죠. 그걸 계속 이어지게 해나가 해보십시오. 이어진다는 게 우리의 비밀스러운 비법입니다. 정말이에요. 사실 이어지면 다 돼요. 우리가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게 발라요, 저게 걸러요 이렇게 말하는데 실제로 이어지면 다 바르게 돼요. 그렇게 이어지게 지속적으로 해나가려 해보십시오. 지속적으로 해나가면요, 마음을 이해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마음을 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마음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마음을 못 보는가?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가? 마음을 굉장히 뭔가 특별한 걸 생각하니까, 뭔가 구체성 있고 뭔가 대단한 그 마음을 내가 볼 거야, 그 마음을 내가 이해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해가 안 돼요. 자기가 찾는 마음은 절대 못 봅니다. 근데 이렇게 수행을 통해서 대상을 대상으로 알아차림을 해나가고 마음이 점점 가벼워지고 부드러워지고 자유로워지고 물러나게 되고, 그리고 이게 이어지면 이어지는 그 상태가 이미 아는 마음을 이해한 상태예요. 이어지는 그 상태가 이미 아는 마음을 이해한 상태예요. 근데 이어지는 그 상태는 되는데 그게 아는 마음인지는 모르죠. 왜냐하면 찾고 있는 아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요. 뭔가 안다는 관념이 강하게 묻어있는, 자기가 찾고 있는 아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안다는 그 상태는 되지만, 아는 것이 이어지는 알아차림의 가속도가 있는 그 상태는 되지만 그게 아는 마음을 이해한 거라는 건 마음이 안 와닿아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상당히 좀 시간이 필요하고 안다는 것에 대한 약간은 깊은 이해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나가다가 이제 아는가 물으면서 확인하는 거예요. 아는가 물으면서 안다는 걸 확인하고, 아는가 물으면서 안다는 걸 확인하고, 그렇게 대상을 대상으로 한 알아차림과 아는 마음을 확인하는 것이 좀 중복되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아는 것을 이해하는 게 익숙하다 그러면 다른 건 안 해도 돼요. 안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알아가면 됩니다. 모든 법의 이치가 똑같아요, 사실요. 우리가 그렇게 다르다고 생각하는 보는 것과 듣는 것, 보는 것과 듣는 게 똑같을까요? 본다, 듣는다가 엄청 다른데요. 정말 보는 것과 듣는 게 똑같을까요? 보는 것과 느끼는 게 똑같을까요? 실제 법의 모습은 똑같습니다. 굳이 설명해 본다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여러분 봐요. 봄이 여러분의 경험이에요. 보죠. 우리는 내 밖에 있는 걸 눈으로 본다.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근데 실제는 어떻게 일어나겠어요? 뭔가 내 눈에 오겠죠. 뭔가 내 눈에 와요. 근데 내 눈에 오는 것은 모양이 있나요? 색깔이 있나요? 형태가 있나요? 아니면 그게 여기 존재하나요? 내 눈 올 때 여기서 오고 여기서 오고 여기서 오고 여기서 올까요?
이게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렇게 점점 점층적으로 가까워져서 내 눈에 확 올까요? 아닙니다. 이건요, 이건 보는 마음이 있을 때만 있는 거예요. 이게 연기죠. 연기 정이에요. 이게 있으니까 이게 있는 거죠. 보는 마음이 있을 때만 봐요. 그냥 이게 서로 서로 의지해서 그냥 순간, 이거 순전히 형태적 표현입니다. 순간 팍 생겨요. 정리한 표현 아닙니다. 서로 연기해서 그냥 순간 팍 생겨요. 이렇게 와서 생긴 것도 아니에요. 뭐가 먼저인가? 먼저가 없어요. 우리는 흔히들 보이는 게 먼저고 보이는 게 있으니까, 왜? 보이는 게 밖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보이는 게 있으니까 이게 먼저 있고 그것과 인연해서 보는 마음이 생겼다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왜? 먼저 있는 게 없거든요. 그냥 조건 따라서 둘이 함께 있을 때 서로 팍 생겨요. 이렇게 서로 팍 생겼을 때 이 보는 마음이, 보는 마음이 이 보여지는 대상을 본다라는 표현이 합당해요? 아니에요. 경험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지 실제로 보인 모습에서는 보는 마음이 보여진 대상을 본다는 게 합당하지 않아요. 그냥 서로 팍 생기는데요. 소리도 마찬가지죠. 소리, 저기 있는 소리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생각에는 저기 있는 소리가 내 귀로 들어온다고 생각해요. 근데 소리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는 소리 없어요. 듣는 마음이 있을 때 그냥 팍 생겨요. 소리가 먼저고 듣는 마음이 나중도 아니에요. 듣는 마음이 먼저고 소리가 나중도 아니에요. 그냥 서로 팍 생겨요. 그러면 듣는 마음이 들려진 소리를 듣는다. 이 표현이 실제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부족하죠. 그냥 서로 있어요. 그냥. 들리는 것을 듣는 마음이 듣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인연에서 서로 존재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진짜의 모습, 봄에 있어서 진짜의 모습, 그냥 서로 팍 생긴 거예요. <laughs> 들음에 있어서의 진짜의 모습, 서로 팍 생긴 거예요. 알아지는 것과 아는 것의 실제 모습, 그냥 서로 팍 생긴 거예요. 모든 앎의 모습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는 마음을 이해해요. 아는 마음을 이해하면 자연스럽게 그것과 함께 알아지는 대상을 이해해요. 알아지는 대상, 알아지는 대상은 지금 생각하니까 상당히 괜찮은 주제 같아요. 왜냐하면 소리는 여기서 와라는 느낌도 들잖아요. 보이는 것도 저기서 보여라는 느낌 들어요. 근데 알아지는 것, 이건 뭔가 팍 생긴 그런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아는 말 이해해요. 알아진 대상에 대한 이해가 생기죠. 그런데 알아진 대상과 아는 마음은 그냥 서로 연기해서 인연해서 그냥 팍 생겨요.
그냥 서로 의지해서 존재할 뿐이지 알아지는 것을 아는 마음이 안다는 표현은 굉장히 억지스러운 표현이에요. 억지로 서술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냥 알아지는 것과 아는 마음은 서로 팍 생겨요. 그러면 알아지는 것과 아는 마음이 팍 생기는 것, 봄의 팍 생김, 들음의 팍 생김, 앎의 팍 생김, 뭐가 달라요? 다 똑같아요. 근데 이런 것의 무수한 조합, 무수한 일어남의 이어짐, 이게 내 삶입니다. 여기서 모양이 만들어지고 색깔이 만들어지고 형태가 만들어지고 거리가 만들어지고 무게가 만들어지고 길이가 만들어지고 다 만들어지는 거죠. 관념적으로. 근데 실제 모습들은 실제 모습들은 그냥 하나같이 다 팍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 아는 마음, 이 하나를 이해하는 걸로 충분해요. 만약에 우리 수행은 약간 게을러지는 과정의 수행이다 해도 그렇게 틀린 표현이 아닌데 <laughs> 내 의지가 줄어드는 것, 그게 게을러짐하고 궤를 좀 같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 그 게을러짐을 부술 수 있는 요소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지혜죠. 관심이 있으니까 게을러질 수가 없어요. 이게 뭐지? 있다는 게 신기한데 어떻게 게을러지겠어요? 근데 지혜 힘이 약할 때는, 관심이 약할 때는 좀 게을러진 상태에서 수행하기도 합니다. 아는 마음을 이해한다 하더라도 아는 마음을 굳이 에너지 일으켜서 확인하는 것이 귀찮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그렇다면 조금 힘을 내야 돼요. 조금 에너지를 일으켜야 됩니다. 에너지를 일으키면서 아는 마음을 이해를 하세요. 대상과 함께 있는 게 뭔지 생각해 보세요. 법을, 법에 대해 조사를 해보세요. 바른 생각을 해주십시오. 법의 방향으로. 그렇게 안다는 것에 대한 이해가 좀 분명해지면요, 수행하는 것은 너무나 쉬워요. 그냥 있는 듯한 느낌을, 있는 듯한 느낌을 내가 확인하는 것도 아니죠. 그냥 있는 듯한 느낌이 존재해요. 있는 듯한 느낌이 뭔가 내가 지금 아주 구체적이니까 확인하는 것, 저 벽, 저 모양, 저 소리, 이 몸의 느낌, 이런 것 이외에 뭔가 다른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순전히 묘사입니다. 뭔가 다른 하나가 존재하는 것 같아요. 내게 확인되지 않는 뭔가 다른 하나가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을 갖고 일상 삶을 살면 됩니다. 좀 애매해지면 아는 거 맞나? 마음 맞나? 마음이 뭐지? 대상을 아는 건가? 그렇게 의도적 관심을 가끔만 이렇게 보면서 점점 수행해서 내 할 게 없어져요. 삶은 삶대로 살고 수행은 마음이 지가 알아서 하죠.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아는 마음을 아는 것은 우리 수행에서 굉장히 결정적입니다. 실제는 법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대상을 갖고 수행하는 분들은 대상을 갖고 열심히 수행하시고요. 아는 마음과 대상을 갖고 하는 수행이 혼재되어 있는 수행을 한다면은 열심히 대상을 갖고 수행하다가 마음이 좀 힘이 있다 싶으면 아는 쪽으로 마음을 돌리고요. 아는 쪽에 마음을 관심을 갖고 아는가 질문하시고요. 그리고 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게 좀 쉽다, 큰 노력이 필요하지 않다, 그런 분들은 지속적으로 안다는 데 관심을 가지십시오. 수행하겠다는 마음 상태로 돌아오면 거기에 관심을 가지면 됩니다. 수행 모드가 되면, 마음이 수행 모드가 되면 아는 마음에 관심을 가지세요. 계속 그것만 해나가면 됩니다. 다른 이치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요. 다른 이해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한 법을 이해하면 만법이 돼요. 만법이 귀일하거든요. 그래서 하나 알면 모두 압니다. 이치가 다 같기 때문에.